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우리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바이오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제가 제, 제가 처음 영상 찍어드린 게 요때였어요. 요때. 요때 밑바닥에 수급 너무나 좋다. 뉴스 재료도 좋고 눌렸을 때 우리가 충분히 들어가면 정말 좋은 자리 올 것이다 라고 대응 전략집에도 말씀드렸고 영상 내에서도 충분히 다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눌림 목적에 샀었으면 고점까지 얼마? 무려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가져가실 수 있었다. 불과 몇 주 만에? 삼 주 만에, 삼 주 만에 이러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기만 하셔도 제 근거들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무조건 오른다, 느낌이 그렇다 이렇게 말씀 안 드리고 차트적인 위치, 수급, 그리고 추세, 모멘텀, 재료의 크기까지 싹 다 말씀드리니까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도 그런 판단들 계속 공부해 보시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러한 지식이 쌓이고 경험이 누적해서 쌓이다 보면 나중에 저 없이도 매매 잘 하시면서 돈 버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오늘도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적인 흐름 간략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자, 저점 바닥에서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주어주고 바닥 다시 한번 다진 다음부터 지금 쓰리바닥, 쓰리바닥 만들어주고 나서 상승해줬기 때문에 더욱더 탄탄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고점이 있었는데 이러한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다. 뚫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밑바닥에 매물대가 굉장히 강력하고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밑에 있기 때문에 거래량 줄면서 조정, 조정 들어오면 굉장히 좋은 자리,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는 아직 하방 추세예요. 하방 추세고 요게 일 년선인데 일 년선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 육 개월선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기울기, 기울기가 중요한데 조금 조금씩 돌려가고 있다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관련된 매물대만 잘 소화해주고 결국은 육 개월선이 일 년선을 다시 한번 골든크로스 하는 순간부터 요 일목균형표 구름대 뚫으면, 뚫으면서 다시 한번 날아갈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이 년선도 한번 터치해주면서 매물대를 지금 터치해주고 소화해줬어요. 즉 여기가 지금 얼마 두터운지 테스트를 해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대마 관련된 이슈가 나왔다면 우리바이오는 미친 듯이 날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월봉 우리가 큰 흐름에서 다 보셔야 되니까요. 자, 큰 흐름에서는 아직 하방 추세 계속 면치 못하고 있다 말씀드렸죠. 하지만 바닥 너무나 잘 잡아주고 있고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돌파, 전고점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러한 일목균형표에서 의문이 지금 가득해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기간 조정, 시간 조정에 따라서 뚫어줄지 아니면 새로운 뉴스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바로 뚫어줄지 지켜보셔야 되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이번 달 살짝 떠가지고 지금 시가, 시가 요선으로 지금 결코 월봉상 시가 뜬 다음부터 월봉상 이십 선 딱 터치해주고 나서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매물대 강력하고, 하지만 여기만 뚫어준다면 여기 매물대는 확실히 조금 약해진 모습 보여주고 있다. 즉 바닥을 제대로 잘 잡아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 이러한 매물대 다시 한번 잡아 먹어주면서 터치해줄지 우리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그런 부분들 수급과 함께 보셔야 되는데, 자, 수급 보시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서서히 정리하고 있고 외인들이 이 물량 그대로 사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들 물량 조금 수급 들어오고 있고 사모펀드 쪽에서 빠져나가는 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자, 특히나 개인하고 외국인 수급이 귀신같이 똑같죠. 이 물량이 그대로 그대로 지금 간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게 보셨다면 맞습니다. 자, 전형적인 세력 테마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외인 창구와 기관 창구 이용해가지고 절대적으로 더 이상 물량 빠지지 않게끔 차트에 자리를 만들어줄 때 보통 이러한 수급 나오게 되는데요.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떠십니까? 이러한 자리는 지금 세력이 어떻게든 지켜야 되는 자리다. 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라도 기본적으로 적은 물량으로 차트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 요 볼린저 밴드 바닥 하단선도 같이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요 볼린저 밴드 하단선 그리고 일목균형표상 양운, 양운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의 매물대에서만 조금 잘 된다면 추가적으로 모멘텀 얼마든지 가질 수 있겠는데요. 자, 너무나 모멘텀 같기 때문에 무작정 사라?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 휩소가 너무나 심해요. 너무나. 그래서 제가 철저하게 눌릴 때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고점에 사신 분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때려 맞으면 이거 견딜 수 있겠냐고요. 그 다시 한번 손절, 다시 한번 올라가니까 또 차, 또 매수, 다시 한번 손절. 요거 두 번 맞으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눌렸을 때 눌림목 구간만 잘 공략해도 우리 바이오는 돈을 벌어다 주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한 구간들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매도가 어디에 팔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